이번 음악 방송 활동을 위해서, 만년설만을 위해서 제가 새로 데려온 만년설만을 위한 기타 피아입니다.
이야.
이 기타 진짜로 이름이 피아 삼칠육일이에요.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. 완벽했다.
이번 활동을 위해서 제가 만년설에 걸맞는 악기를 훈형이랑 열심히 찾다가 결국에 원하는 게 없어서 그 밑에 단계의 어떤 그 시리즈가 있는데 그걸로 구매를 했습니다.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이런 건 처음 찍는 것 같은데? 아 근데 필요하긴 했어요. 악기가 이제 슬슬. 짜란. 짜란. 처음 사는 거거든요.
오, 오, 야 이쁘다.
그러니까요.
악기를 많이 아끼는 편인가요?
그럼요. 야.
멤버들이 기타를 사서 저도 연습용 기타 한번 설레이는 마음인 척하면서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체에 앰프가 달려있어서 장난감처럼
어, 승협이 형 그냥 차 타서 커피 사듯이 그냥 어 이것 좀 그냥 여기로 보내주세요 하던데.
훈이가 추천해줬어요. 장난감 같다고. 그래서
약간 저도 장난감으로 살까 말까 고민했던 기타라.
제 거 이거 한번 쳐보시고 결정해보세요. 이거 어떻게 키는 거야?
충전이 안 됐나?
충전식인가? 아, 충전식이구나. 와, 이게.
아유, 감히 천오백만 원짜리 기타에 저의 보조 배터리를 쓰게 너무 영광입니다. <laughs>